아.
설정이다, 설정.
이거, 설, 이거 두 번 연속 찍었어.
예, 설정이 좀 과했다.
그러니까 느껴져요.
예, 전혀 그렇게 생각 못했습니다.
네, 삭막한 사무실.
직장인들이 좀 보기 싫어할 그림인데, 이 그림은.
안녕하세요. 대전의 공무원 유튜버 공유 김기욱입니다.
아, 공유.
삼문 저상버스 운영은 최초라고 합니다. 예, 한번 볼게요. 예.
너무 순하다.
자, 버스 차체가 꽤 기네요. 길어요. 대전 알랄라요. 네, 이제 이제 조직의 나사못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. 보통 이제 출근하면 이제 나사못처럼 조용히 그냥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유튜브를 이제 하게 되니까 이제 은근히 좀 낯짝이 좀 약간 살짝 두피가 있네. <laughs> 약간 그렇게 생각도 하시고 그 거기에서 의외성을 좀 발견하시더라고요.
대전 공유님이시죠?
아, 예, 안녕하세요. 김기욱입니다. 네.
네네.
네.
독전 촬영팀입니다. 그 야외에서 지금 코디 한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누군지 전혀 모르겠는데.
아, 예.
모자이크를 해서 모르겠네요.
확실하죠.
예.
예.
모자이크의 범위가 좀 넓네요.
이분은 지금 누가 코디인지 모르는 거죠. 실망하면 안 되는데. 저도 적잖게 실망했거든요. 우리 둘이서 한 화, 화면에 있다고 <laughs> 생각을 하니까, 한 프레임 안에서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 혼자서 감당하기 벅찬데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좀 깝깝해하지 않을까. 그래서 좀 그래도 상큼한 과일도 있고 음, 뭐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후르츠 티비에서 제가 열심히 한번 도와줄 수 있는 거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역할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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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혹시 공유님이신가요?
예.
공유님이신가요?
아, 예, 맞습니다. 혹시 제 코디님이신가요?
하나, 둘, 셋!
아. 야, 이 양반들아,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, 설, 이거 두 번 연속 찍었어.
설정이다, 설정.
예.
네, 네, 네.
다시 갑시다 하고 찍, 다시 찍었어.
맞죠, 맞죠?
이거 하고.
설정이 좀 과했다.
그러니까 느껴져요.
예.
정말로. 야, 이거 어떻게 그걸 맞췄지?
맞췄어.
이거 변웅전 선생님 시대 이거는 리액션.
예. 아니, 아니 우리는 우리는 정말 자연스러웠습니다. 되게 못 본 것처럼, 못 본 것처럼.
예.
여기서 뒤에 리액션이 뭐 반갑구만 반가워 이거 나와야 될 정도로 말이죠.
역시 아날로그 기우.
아,
예.
이야.
아날로그.
아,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자꾸 웃으시는 거는 뭔가 좀 이렇게 기대와는 달랐다는 뭐 이런 건가요? 네.
아, 예, 너무 <laughs>
너무 좋, 좋, 좋습니다.
아, 좋, 좋습니다.
코디님이요? 아, 약간 좀 숨어 있는 게 약간 곰 한 마리 <laughs> 느낌도 들었는데, 근데 전체적인 느낌은 아, 든든하신 분이 이렇게 코디가 되셨구나 하는 마음이
표현 정확.
아, 웃기다.
컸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한테 한 말씀 드려도 되나요?
벌써 벌써?
<laughs> 그러면 안 되나요?
아니 이때까지 계속 방송. <laughs> 차근차근 차근차근 합시다. 차근차근. 예, 차근차근.
그래도 이거 아, 저기 백년 친구 엠비씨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
예, 한번 해보시죠 그럼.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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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괜찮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좋아요 한번 해주시죠.
아우, 아우, 괜찮습니다. 아니,
네네, 그 열심히 준비했다.
이런 의욕적인 모습들.
아니 기본적으로 좀 센스가 있으시고
예, 예, 네.
그죠?
좀 개그가 있으신 분이에요,
어, 네.
아니 사실은 너무
보니까. 예.
네.
이제 프로처럼 잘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.
음.
아, 보니까 보다 보니까 중독이 돼요.
네.
아, 중독이 돼요.
<laughs>
정말 리얼로.
아.
대전 공유 구독 눌러주세요. 네.
끝, 끝을 흐려서는 안 돼. 끝을 흐려서는 안 돼요.
아, 아 그래요? 아, 이게 교정 좀 해주셔야 돼요.
예.
이제 저를.
아, 끝을 흐르시면 안 되고요.
예, 예. 다시, 다시 한번 해도 되나요?
예, 예, 맞아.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
예.
예, 예.
백년 친구 대전 엠비씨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 <laughs>
저희 죄송한데 이분 그 공무원 시험 합격해서 정식 공무원 맞으시죠?
네. 그럼요. 예, 정식적으로 합격해서 지금 열심히 공무원 생활하고 계시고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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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공유가 공무원 유땡땡.
어.
아, 이래서 이제 이해가 좀 되시는군요. 네.
예.
미리 얘기를 해주셔야지.
음.
음.
안 들었으면 무슨 공유?
어.
뭐 파일 공유, 음악 공유
아.
음.
그런 또 채널들이 많이 있어요.
사실은 이분은 영화배우 공유를 살짝 어떻게 한번 예, 해볼까 했는 건데.
그러니까 주의적인 표현을 네.
전혀 그렇게 생각 못했습니다.